대구 너무 살기 좋고 교통 좋고.
대구에 사는 청년으로서 구직 활동에 열심히 전념하고 있습니다. 시에서 많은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또 유명한 말이 있는데 대구 여자는 예쁘다.
그러니까 이쁜 분과 연애를 아 그냥 다 취업해버리겠다.
감사합니다.
좀 덜 덜 덥고 덜 추워졌으면 좋겠.
그거는 저희 대구시도 어쩔 수가 없는 거라서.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자, 대구시.
화이팅!
하자, 대구시.
화이팅!
경북대.
화이팅!
화이팅! 네, 대구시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나와 있는 이곳은요, 대구시 인재들의 요람이자 산실인 대구시 최고의 하우프, 바로 경북대학교입니다. 경북대학교 학생들은 과연 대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리고 대구가 펼치고 있는 정책들을 얼마나 반기고 있을지 그 생각들을 들으러 지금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Let's go 대구! 대구시 유튜브에서 나왔는데요. 내가 생각하는 대구는
더위.
이런 것들 한번 들어보신 적 있습니까? 이 대구 경북 통합신공항이 생긴 곳이 어디다?
군이요.
아, 그렇지, 그렇지.
칠 번?
칠 번 미래산업을 위한 그런 발돋움을 하기 위해서 대구가 펼치고 있는 정책 중에 하나다. 대구시에 바라는 점이 있다.
대구의 자랑이 지금 경북대라고 알고 있거든요.
아,
자랑이 더 빛날 수 있도록 많이 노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말씀 고맙습니다. 예.
경상도에 대표하는 도시.
그리고 네? 하나 더.
더워요.
덥다. 그리고 아, 넓다.
넓어요.
그리고 사람이 많다.
사람이 많아요.
예, 말씀 고맙습니다. 자연을 아끼고 살아가는 우리 경북대 학생에게 묻겠습니다.
대구 너무 살기 좋고 교통 좋고 다 좋은데 일자리 같은 게 좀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
아, 아, 네. 그래서 우리 대구광역시가 여러 정책들을 계속해서 펼치고 있습니다. 이 번, 아, 팔공산 국립공원 승격.
네. 네, 네.
취업준비생으로서 좀 어떤 소식인가요?
제 전공 입장에서는 일자리가 많이 생기니까 좋은 거죠.
대구 광주 달빛 동맹이요. 대구랑 광주랑 있는 게 신기해서.
아, 이렇게 동맹으로서 뭔가 함께 한다는 게 신기하다.
네.
대구에게 바라는 점이 있다면?
버스 배차가 조금 늘었으면 좋겠습니다.
요거 중요합니다. 학생들 굉장히 중요해요. 대구 사람으로서의 대구의 어떤 자랑.
요새 밀고 있는 트렌드가 이제 파워풀 대구지 않습니까?
아, 그럼요.
커다란 커다란 그런 사업들이랑 콘서트 이런 것들도 되게 많고 그래서 힘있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네.
어, 동성로 르네상스 파워풀 대구에 맞지 않게 동성로가 한동안 좀 침체되는 그런 게 있었는데 그러니까 이게 제일 반가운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또 혹시 뭐 관심 가는 정책 있으실까요?
저도 겨울방학 때 일본을 갈 계획이 있는데
네. 아, 신공항 위치가?
지어지면 관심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요. 예, 맞습니다.
<laughs>
대구시로 삼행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대구에 사는 청년으로서 구직 활동에 열심히 전념하고 있습니다.
아, 좋아요.
시에서 많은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야! 경북대 학생 이렇게 위트가 넘칩니다.
제가 고향이거든요. 제일 큰 장점인데 교통이 되게 편리하고요. 일단 사람들이 온순하다고 해야 되나? 나긋나긋하고.
자, 잠깐만요.
네.
두 분은 인정하지 않는 눈치인데요.
<laughs> 아, 아, 그 또 유명한 말이 있는데 대구 여자는 예쁘다.
이거는 저기 대구 내에서 우리끼리 어떤 아, 문화기 때문에. 그러니까. 아, 요거는 정말 실제로 근거 있는 이야기입니다.
이런 거, 예, 실제로.
그래서 지금 이쁜 분과 연애를
아, 이천이십사 년에도 대구에 사는 모두 이제 행복하게 또 이제 대구의 부흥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저 대구하면 그 아이티하고 거리가 좀 멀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아니요, 저는 오히려 이제 대구 하면 아이티랑 더 가깝다고 생각드는 게
예. 아, 이게 그러니까 전망이 밝다.
네, 전망이 밝습니다.
아,
제, 제 이의 고향이라고 생각합니다.
부산과 대구 중 한 곳을 선택해야 된다면?
그래도 저는 부산 사람이기 때문에 학교 앞에 지하철이 없습니다.
<laughs> 예.
네, 지하철 하나만 뚫어주시면 정말 고마울 것 같아요.
네. 졸업하고 나서도 괜찮을까요?
네, 그래도 괜찮습니다. 제 후배들 분들이 이제 그런 걸 보고 저희 학교에 더 많이 지원했으면 좋겠어서.
에, 에너지.
에너지?
파이팅 있는.
아, 무슨 그런 풍력 에너지 이런 거예요.
저도 열정?
그럼요. 열정과 에너지만큼은 전국 누구에게도 뒤처지지 않습니다.
일 번, 이 번 좀 들어주세요. 좋은 일자리가 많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있었으면 좋겠어요.
저도 큰 기업이 좀 생겼으면.
남자친구네 바라는 점은?
없습니다.
오늘 어떤 일로 오셨습니까?
밥 먹으려고 왔습니다.
아, 혹시 두 분이서 오늘 좀 긴밀하게 하실 얘기가 취직 네.
잘 안 된다. 뭐.
내가 생각하는 대구는 어떤 곳인가?
대구 참 살기 좋은 동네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일자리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음.
아, 전 육 번 들어봤거든요.
일 번 저게 그 아, 군이.
군이. 그렇죠. 네.
역시 일자리 늘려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도 대구 일자리가 좀 많아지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인재들은 경북대에 모여 있으니 일자리만 이 생겨라. 아, 그냥 다 취업해버리겠다.
어, 비슷합니다.
소비의 도시? 놀이시설이나 뭐 약간 돈 쓸 수 있는 곳은 많은데 졸업하고 나서 취업할 수 있는 곳?
음.
그런 데는 부족한 것 같고.
소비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것들이 많은 곳이다. 소비를 했으면 이제 그만큼 또 벌어야 되는데 벌기에는 좀 아쉬운 곳이다. 아, 그렇군요.
공원 같은 건 좀 많아져야 되지 않나.
아, 혹시 이유라면 좀.
달빛동맹. 지금 대구에서 광주 쪽 가려면 교통편이 좀 힘들더라고요.
음.
동맹 이런 게 되면 좀 더 교통편이 많아질 것 같아요.
살기 좋은 곳.
그 이유는요?
인프라도 있을 대로 다 있고 사람이 너무 많지도 적지도 않은 것 같아서 살기 좋은 곳이 아닌가 생각하고 있어요. 동성로 르네상스.
동성로 르네상스. 네.
구삼칠이 이용객이 많아서 배차 간격이 사람이 많을 때는 좀 유동적으로 네.
좀 증설하고. 혹시 학과하고 학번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어, 그건 제가 비밀.
아, 비밀 좋습니다. 요거 인정해드립니다.
살기 좋고 어, 분지고 겨울에 따뜻하고 여름에 덥고 아주 살기 좋은.
네. 네. 아.
저는 칠 번 산단 생기면은 일자리도 많고 사람들도 대구로 올 거고 해가지고 좋을 것 같아서 대구가 조금 더 클 수 있는 그런 길이 아닌가.
음. 오. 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대구는 예술하기 좋은 곳일까요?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갤러리 같은 것도 활성화가 좀 잘 되어 있고요.
음.
동산동이나 특정 지역이 문화 쪽으로 많이 발달되고 있는 경향이어서 제가 보기에 대구는 현재까지는 좀 좋은 것 같아요. 고민하지도 않고 일 번.
대구공항 혹시 이용해 보신 적은?
너무 잘 되어 있다고 생각했어요.
음. 그러면 여기 이제 통합신공항이 되면서 좀 기대되는 효과가 있을까요?
이제 저희 대구로 들어오는 관광객들이나 그런 게 제일 기대가 됩니다.
아, 이분 섭외했나요?
청년들을 위한 정책 같은 것들이 많이 만들어졌으면 좋겠어요. 월세 지원이라든지 이렇게 저축하는 거랑 관련된 정책이 좀 많이 생겼으면 좋겠어요.
추천 메뉴 혹시 하나만?
남자의 영혼의 음식인 돈가스.
그 만약 대구를 다른 도시에 있는 사람에게 소개해 준다면 어떻게 소개하시겠습니까?
시내 중심으로 잘 돼 있어서 동대구역 딱 와서 지하철 타서 동성로에서 딱 맥주 한잔하고 돌아갈 수 있는 그런 곳으로 소개하고 싶다.
네. 음. 네. 아, 중간에 막창에서 그죠? 아, 학생들이 공부하기는 좀 어떤 도시인가요?
예, 막상 공부하기도 좋은 도시입니다. 이렇게 취업이 살짝 문제인데 공부하기는 정말 좋은 도시라고 생각합니다. 동성로에 굉장히 관심이 많아서 동성로 르네상스 사업이 좀 기대가 되는데요.
네.
그 동성로가 살아나야 다시 회복해야 이게 대구의 발, 대구의 상징이니까 일자리가 생겨서 더 이상 청년 유출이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던 마음이고, 문화적인 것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동성로에도 신경을 많이 써줘서 다시 시내로서의 역할을 회복할 수 있도록.
일단 먹을 곳이 진짜 많고 막창 맛있고요.
아무래도 저희 경북대학교가 떠올리지 않을까.
대구 하면 경북대다.
저희 경북대는 이제 또 항상 꿈과 열정이 많은 학생들이 많이 다니고 있기 때문에 다들 열심히 하고 지금 뭐 그러면서 앞으로 이분들이 미래가 창창하지 않나.
평소에도 이런 단어 많이 쓰는 친구입니까?
전 처음 듣습니다.
오, 오 번이
광주광역시여서 전 육 번이 기대됩니다.
아.
일단 어서 빨리 그 지하철역 좀.
음.
저는 본가 갈 때 이제 케이티엑스가 연결이 안 돼서 항상 버스 타고 다니는데 차역 좀 다른 지역이랑 좀 더 연결해줬으면 합니다.
음.
놀기 좋아해요.
혹시 그러면 이 정책 같은 거 들어본 적 있으십니까?
오 번?
오 번. 그 끝으로 대구에게 좀 바라는 점이 있다면 좀 더 놀기 좋은 동네로 만들까요?
어, 네.
<laughs>
동성로 저거 르네상스 사업 와가지고.
네. 아, 뉴스에 보셨군요.
네.
동성로는 자주 나가십니까?
네, 가끔. 네.
나갈 때만 좀 어떠신지 궁금해요.
아, 근데 옛날에 비해서는 좀 그래도 사람 많이 줄어가지고. 옛날에 이제 시내라는 개념도 있어가지고 학생들이 그러니까 시내로 모이잖아요.
네.
지금 이제 좀 흩어진 부분이 있어가지고.
아, 이제 놀 곳이 더 많아졌다.
다른-
동성로가 앞으로 더 잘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근데 지금 사업하고 있는 게 제가 알기로 학생들을 위한 뭐 공간 뭐 이런 거.
아, 오, 맞아요, 맞아요.
그런 이런 게 좀 진행됐으면 좋겠습니다.
좀 빠르게.
네.
앞으로 좀 어떤 대구가 됐으면 좋겠다.
좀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 네.
더울 때 덥고 <laughs> 추울 때 추운 거.
먹을 게 많다.
먹을 게 많다. 아.
골목, 닭똥집 골목.
아, 닭똥집 좋죠. 네. 또 대구하면 무슨 페스티벌?
치맥.
그렇죠. 예, 이 닭똥집의 본고장이자 또 치킨과 맥주의 고장 아니겠습니까?
육 번.
이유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도로 같은 게 뚫리고 하면 가기도 훨씬 편해지고 하니까.
네. 실내 도로는 이제 이미 나 있고요. 예.
아, 그래요? 아, 그 교통편이나 뭐 그런 것들이.
예, 앞으로 좀 더 화합하는 이제 장이 있었으면 좋겠다.
<laughs>
예, 그렇군요. 그리고 혹시
이 번 팔공산 국립공원.
팔공산 가보셨습니까?
한 번 가봤는데.
네, 국립공원 돼서 지금은 더 가기 좋을 겁니다.
아, 이미 된 건가요?
그럼요. 승격했습니다. 오늘 두 분 저 때문에 많은 걸 알아가시네요.
좀 덜, 덜 덥고 덜 추워졌으면 좋겠네요.
그건 저희 대구시도 어쩔 수가 없는 거라서 일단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삼 정책?
동성로 르네상스 사업. 아무래도 젊은 분이다 보니까 관심이 많으시군요. 끝으로 대구에게 바라는 점이 있다면 한 말씀.
살기 좋은 도시로 만들어주세요.
네. 자, 대구시.
파이팅!
하자, 대구시.
파이팅!
경북대.
파이팅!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막창이 맛있어요.
막창이 맛있다. 아, 요거 의견 많이 나왔습니다.
팔공산 국립공원?
아, 요거 혹시 이유 한번 여쭤볼까요?
뭐 자연의 흥취와 이게 막 대구다.
예. 아.
대구 간판하면 또 경북대인데 경북대 기숙사 좀, 좀 좋게 만들어야 되지 않나.
네. 아, 학생들이 좀 더 열심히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을 개선해달라.
네. 네.
학교 얘기하는 게 빠르지 않을까요? <laughs> 대구시 화이팅! 자, 오늘 이렇게 우리 대구를 대표하는 경북대 학생들의 이야기 한번 들어봤습니다. 과연 구독자 여러분들의 생각은 우리 학생들과 일치하시는 것이 있나요? 자, 그렇다면 이 대구는 더욱더 청년들이 살기 좋은 그런 도시로 거듭나기 위해 오늘 청년들의 말을 귀 기울여 듣도록 하겠습니다. 대구시 유튜브 좋아요와 구독 설정 부탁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권영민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